바이트는 우리가 뒤에 뭐 이렇게 입력이든 출력이든 간 뒤에 뭐가 붙는다? 이렇게 stream이 붙는다고 제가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Stream. 알겠습니다. Stream입니다. 자, 그 다음 여기는 뭐죠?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stream이 붙고요. 알겠죠? 이렇게 그죠? 이게 stream이 붙습니다. Stream. 이렇게 알겠나요? Stream이 붙고요. 입출력되는 이제 순서에 따라서 우리가 크게 이제 노드라 그러면 이게 노트가 아니고 노드입니다. 그 노드를 고쳤어요. 이 노드입니다. 예, 노드와 stream 계의 필터 계로 나눕니다. 노트, 이거 자꾸 일어났네요. 단순한 입출력, 요거는 단순한 입출력 작업만 하는 겁니다. 이거는 장치에 직접 연결되는 겁니다. 이거 알아놓으세요. 요건 알겠나요? 장치에 직접 연결되고 입출력 작업만 담당한다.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서 키보드가 있으면요. 예? 키보드 우리가 어떤 이게 장치잖아요. 장치에 직접 뭡니까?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이걸 갖다 보통 노드라고 합니다. 노드. 알겠습니다. 노드입니다. Node stream. 요거는 직접적으로 뭐 연결되어 있는 거. 이게 우리가 앞에 제일 처음에 했던 input stream, 다음 output stream, file reader, 다음 file writer, 다음에 file input stream, file output stream 이런 거는 직접 뭡니까? 장치에 뭡니까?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부분들을 갖다 우리는 뭐죠? 이야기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알겠습니까? 요거는. 자, 그리고요, 필터는 뭐냐? 입력 데이터를 갖다 우리가 가공한다 합니다. 바로 못 씁니다. 이게 연결돼가, 자, 이렇게요. 키보드에서 내가 A를 입력합니다. A를 입력하게 되면 화면상에는 어떻게 나와야 됩니까? 이게 A가 나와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프로그램 해보면 A가 안 나와서. 그래서 A가 안 나오면 뭐 숫자 얼마요? 65. 65입니다. 원래 아스키 코드를 그랬잖아. 그지? 제가 이야기했죠. 이거 아스키 코드입니다. 알겠죠? 이거 아스키 코드예요. 아스키 코드. 이 아스키 코드 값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걸로 우리는 모르죠. 원래는 우리가 입력 장치입니다. 이 장치를 통해서 뭐요? 이거 input stream 했었어요. A를 했지만 실제 뭐요? 출력할 때 뭡니까? 65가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갖다 우리가 어떤 뭐 이거 변환을 해줘야 됩니다. 이 변환을 해주는 게 뭐가 필요하다? 이제 이런 필터들이 이제 필요하다. 우리 교재에서는 우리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게 보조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조. 알겠습니까? 보조 stream 되어 있고요. 이건 보통 filter stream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보통 입력 stream을 가공하거나 또는 출력을 데이터에 가공할 때 우리가 이제 많이 하고요. 그리고 요거는 지금 우리 여기에 예전에 건 다 빼고요. 알겠습니까? 보조 stream입니다. 그래서 입력 데이터 가공 또는 출력할 데이터 가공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런 것도 한번 보시죠. Input stream까지 입력 한번 봐봐요. 이렇게 input stream입니다. 알겠습니까? 이렇게 input stream 여기 있습니까? 여기 input stream이죠. 여기 뭡니까? 1바이트입니다. 얘가 1바이트예요. 1바이트. 알겠죠? 얘가 1바이트입니다.
1바이트를 갖다가 그때 어떻게 해요? 우리가 저때 어제 이야기했죠. 한글을 갖다 한자를 갖다 우리가 처리할 때 어떻게 이건 2바이트입니다. 근데 이 2바이트의 글자를 갖다가 1바이트로 처리하게 되면 어떻게 해요? 글자가 이상한 상형 문자가 어떻게 해요? 깨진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깨지는 걸 막기 위해서 우리가 뭡니까? 입력 input stream 뒤에다가 뭡니까? 야, 변환해주라. 뭐요? 글자를 읽을 수 있게 만들 수 있게끔 변환시켜주라. 이런 걸 갖다 전부 다 뭡니까? 보조 또는 이거는 사람마다 또 개발자마다 말이 좀 다르게 표현합니다. 여기서는 그냥 보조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게 뭐예요? 필터라고 합니다. 여과시키다 소리입니다. 요렇게 1바이트 들어오는 걸 갖다 어떻게 해요? 2바이트 개념으로 뭡니까? 처리해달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알겠습니까? 그리고 출력할 때도 뭡니까? 이렇게 라이트. 다음에 버퍼 우리가 배웠죠. 그죠? Buffered는 메모리에 있는 뭡니까? 임시 공간입니다. 이런 크기에다가 뭐요? 데이터를 갖다 전부 다 이런 식으로 뭡니까? 다 한꺼번에, 그죠? 담아서 뭐요? 전송하죠. 속도가 더 빠릅니다. 그죠? 속도가 더 빠르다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이렇게요. 그 다음에 buffered write, 그죠? 다음에 우리가 이제 여러분 오브젝트 개념할 때 조금 힘들었을 건데 오브젝트 개념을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뭡니까? 필터 스트림입니다. 이런 것들은. 알겠나요?